자기 서사가 없이 디자인을 하는 기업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진짜 좋은 브랜드라고 얘기하는 회사들, 그러니까 일본의 무인양품, 그 다음에 애플 제품들, 그리고 미국의 주방기구 업체 중에 옥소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음. 여러분 다 아시는 샤넬, 그 다음에 뭐 비엠더블유, 벤츠, 음. 이런 브랜드의 공통점은 서사를 기능으로 바꿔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서사를 만드는 과정이 바로 자기를 주시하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알게 됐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오 분 뚝딱 철학의 김필령입니다. 오늘도 명사와의 인터뷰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어, 인문학 공장의 공장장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히 좀 부탁드리죠.
어, 삼성전자에서 이십여 년 동안 디자이너로 일했고요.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그 논문을 쓴 유일의 한국 디자이너라고 그냥 저 혼자 불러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할 줄 아는 게 있다면 그 개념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 예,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어서 예, 삼성전자를 퇴직하고 나와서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인문 공장장이 뭡니까? <laughs> 질문이 좀 뜬금없나요?
예, 이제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어디가 소개를 할 때 공장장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신기해하고 공장장이 뭐예요?
예,
디자이너였다면서요. 그런 얘기를 해요.
예, 예,
근데 인문학 공장과 디자인은 같은 말이에요. 디자인이란 단어를 먼저 설명드려야 되는데요. 디자인의 D는 개념이란 뜻이고 컨셉이란 뜻이고 음. 사인은 그것을 표현하는 해서 상징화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D는 언어로 하는 그 수단이고 사인은 자기만의 표현 방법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언어로 되어 있는 것들이잖아요. 음. 그래서 디자인의 D와 같은 역할을 하고요. 공장이라는 것은 그 언어로 되어 있는 것들이 개념으로 만들어지고 설명되어지고 설득되어진 다음에 그 개념을 담은 상품을 만들어낸 곳이 공장이잖아요. 그래서 그 디자인과 그 인문학 공장은 같은 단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디자인이라는 말 자체가 두 가지 수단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디자인의 D는 생각을 개념화하는 언어로 하는 과정이고, 그다음에 사인은 그 언어로 개념화된 것을 표현해서 상징화하고 상품화하는 과정.
음,
그래서 디자이너는 두 가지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아, 아, 원래 디자인의 의미가 그런 건가요?
네, 본래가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디자인의 의미를 본인의 방식대로 해석을 한 건가요? 아니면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아, 저의 방식이 아니고요.
예,
그, 이걸 설명드리려면 조금 길긴 한데 좀 설명드려보면, 대한민국은 그 디자인을 이렇게 받아들이는 과정이 산업화 시대에 받아들이게 됐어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기업을 중심으로 디자인이라는 하나의 개념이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서 상품 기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제품을 만들어 출시할 때 예쁜 모양을 입히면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더라 음. 라는 개념으로 들어와서 음. 예쁜 모양을 입혀주는 것, 음. 그런 쪽의 개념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디자인이란 단어는 수세기 동안 그렇게 쓰여지지 않았었어요.
음,
그것은 하나의 그 일부분이었을 뿐이에요.
음,
그래서 디자인은 실질적으로 자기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 또는 자기가 하는 일을 음. 더 낫게 그 상황을 변화시키고 향상시키고자 하는 궁리를 하는 사람들을 디자이너라 불렀고요.
음,
그 일을 하는 행위를 디자인이라 불렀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설명드린 그런 것들을 하나의 새로움을 만드는 방법이다라고 정의를 하고, 진짜 디자인이 무엇인지를 사회에 확산시키고 한국의 몬테소리와 같은 기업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음. 그러니까 생각을 개념화해서 그것을 구현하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게 디자인이네요.
네.
그러니까. 아, 구체적인 사례가 있을까요?
어우, 지구상이 다 디자인 사례죠.
아, 그런가요? 예.
그렇죠. 그 예를 들어서 무용수가 자기 몸으로 표현해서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몸짓을 보여준다는 것은 자기가 생각했던 어떤 컨셉을 만들어냈고 그 컨셉을 자기만의 몸짓으로 사인화한 거잖아요.
음, 음.
상징화하고 하나의 디자인 행위죠.
그렇게 따지면 모든 게 다 디자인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에 허버트 사이먼이라는 노벨 경제학상을 받으신 교수님이 있어요. 그 교수님이 디자인을 정의할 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정의를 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시면서 제가 얼핏 생각이 드는 게, 어, 이제 철학 채널이니까 철학자를 예시를 들면, 그 비트겐슈타인이 자기 누이를 위해서 건물을 져준 게 있어요. 예, 그 당시 이제 건축 양식이라는 게 되게 약간 이제 복잡하고 뭐 장식도 많고 한데, 딱 지금 아파트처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게 놀라운 생각이었던 거예요.
네, 그죠.
예, 그냥 딱 사각형에 하얀색에 자각 창문 사각형으로 나 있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건물인데, 비트겐슈타인이 책을 쓰는 방식도 그렇거든요.
네,
예, 짧아요. <laughs> 그 트락타투스라 그래요. 그 책도 보면 아주 심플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그 사람의 생각을 그렇게 개념화한 게 디자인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디자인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을 개념화해서 그걸 구현하는 거라고 하면 사실 예술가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예, 본인이 생각하는 예술을 작품으로 구현을 하거나 내지는 철학자들도 자신의 가진 생각을 뭐 책으로 써낸다든가, 아, 뭐 행위 예술가도 그렇고요. 뭐 차이가 뭐 있다라고 보여지나요?
예. 디자인과 예술은 차이가 좀 있어요.
음,
그러니까 디자이너는 자기가 생각하고 표현한 것을 상대방에 내어 보이고 그 사람의 피드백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한 피드백을 내가 테이크할 건지 아니면 버릴 건지 결정하고, 그리고 또 만들어서 다시 보여주는 행위를 반복해요.
음,
그래서 이러한 행위를 반복하면서 완성도를 높여가고 하나의 상품이 사람들에게 사용되어질 때 문제점, 문제를 최소화시키고 그것이 점차로 브랜드로 성장해 가끔 만들어가죠.
음.
근데 예술가들의 행위는 자기가 생각하고 내어놓은 것을 사람들에게 피드백 받는 과정이 거의 단절되어 있다시피 하면서 자기의 세계를 계속 추구해 들어간다는 점이 좀 다릅니다.
음.
그래서 예술가의 세계는 one way가 되고요. 그다음 디자이너의 세계는 계속 피드백을 받아가서 수정하는 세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약간의 타협하는 <laughs> 과정이라고 봐야 되나요, 그러면?
근데 이제 타협이라는 단어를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최선의 안을 찾아가는 과정이다라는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타협이라는 표현은 좀 그런데 지금 말씀 들은 걸 봐선 그냥 얼핏 드는 생각은 예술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고 <laughs> 디자인은 어, 자기 만족도 있지만 어, 타자의 만족도 예, 필요로 하는 뭐 그런 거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네. 네, 그렇게 보여지기도 하고요.
예.
여기서 제가 이제 스티브 잡스의 얘기를 하나 드리면, 스티브 잡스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애플은 리서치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음,
근데 실제적으로 애플이 리서치하지 않았을까요? 아니죠. 음. 리서치의 비용을 어마무시하게 들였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티브 잡스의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다는 건 우리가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음,
실제적으로 리서치를 하게 되면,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리서치를 하게 되면 사람들은 일반적인 얘기를 꺼내놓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들이 진짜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그 안에 들어있지 못하다는 사실을 그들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그냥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사용성을 얘기하거나 그 다음에 어떤 제품이 더 필요해요 라는 정도라는 거죠.
음,
그런데 애플이 만들어 놓은 상품들을 잘 보세요.
음,
그냥 단순히 소비자가 원하는 상품들을 만들었나요?
음, 음,
그렇지 않죠. 애플은 unmet needs라고 하는 니즈를 찾아다녔다는 거예요.
음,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는 니즈.
음,
소비자가 진짜 원하는데 자기 자신도 그런 니즈가 있는지를 모르는 니즈.
음, 음.
그래서 그런 니즈를 찾는 활동들을 애플은 했었다.
그러니까 니즈는 니즈인데 본인도 모르고 있는 니즈를 말하자면 일깨워 준 거네요.
그쵸? 네, 그래서 우리 디자이너들끼리는 unmet needs라는 단어를 씁니다.
예.
그 unmet needs를 찾기 위해서 여러 곳을 돌아다니기도 하죠.
음, 쉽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뭐. 예, 그래서 진짜 중요한 그런 프로젝트는 하나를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음,
그 힘도 많이 들고 하고 나면 진이 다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 새로운 하나를 찾아서 그 하나를 상품화 시켜야 되잖아요.
제가 우리 공장장님 그 쓰신 글을 좀 읽어봤는데요. 어, 이제 개념은 자기를 인식하는 과정에서 뭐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좀 와닿지 않거든요.
네.
어떤 의미입니까?
아, 그러니까 리더십 하시는 분들 말씀을 드리, 들어보면 자기인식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쓰세요. Self awareness. 근데 저는 자기인식이라는 단어보다 자기 주시라는 단어를 더 좋아합니다.
음.
왜 그런 단어를 좋아하냐면 인식이라는 단어 자체가 가지는 그 뉘앙스가 어떤 이론적인 것에 그 흡수되어 가는 듯한 느낌을 받는 데 반해서 주시라는 것은 바라본다, 어떤, 어떤 행동, 그런 걸 포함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그래요. 음. 자기를 주시하는 이유는 자기의 서사를 제대로 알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기의 서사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실제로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제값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로 원하는 컨셉을 만들어내기가 어렵다고 저는 생각돼요.
음. 자기 서사가 있어야 디자인을 할 수 있다 이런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음.
자기 서사가 없이 디자인을 하는 기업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진짜 좋은 브랜드라고 얘기하는 회사들, 그러니까 일본의 무인양품, 그 다음에 애플 제품들, 그리고 미국의 주방기구 업체 중에 옥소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음. 여러분 다 아시는 샤넬, 뭐 비엠더블유, 벤츠, 음. 이런 브랜드의 공통점은 서사를 기능으로 바꿔놨다는 거예요. 근데 그 서사를 만드는 과정이 바로 자기를 주시하는 과정에서 정확하게 알게 됐다는 거예요.
자기 정체성이라고 말해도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정체성이란 단어는 제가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정체성은 결과의 값에 해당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서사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그 결과값이 아니라 과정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고유성이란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고유성은 과정에 대한 단어고 정체성은 결과값에 대한 단어다. 근데 사람들이 정체성 이야기를 많이 해요. 음. 그래서 내 정체성을 난 잘 모르겠어. 음. 정체성을 알고 싶어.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그 대체로 저, 자기의 정체성을 잘 못 찾아요. 음. 이 정체성에 집중하지 않고 자기의 고유성을 내어놓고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받아가는 그 과정을 즐기는 사람은 음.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 자기 정체성을 찾아냅니다. 음. 그러니까 자기 주시를 하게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어느 순간이 되면 자기의 정체성을 컨트롤할 수 있는 역량까지도 갖추게 돼요. 음. 이것이, 이것을 기업에서는 브랜드를 만들었다라는 음. 정도가 되죠. 왜냐하면 이 브랜드를 그 기업이 컨트롤해가는 과정이 개인이 커-, 정체성을 컨트롤해가는 과정과 음. 거의 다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자기 서사를 주시를 하고 자기 서사를 개념화해서 그거를 상품 내지는 무언가를 구현해 나가는 것, 그게 디자인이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그런 사례는 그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아까 그 무인양품 말씀하셨는데요.
네.
그 무인양품이 조금 느낌이 담백하죠?
네.
예, 이제 그런 개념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그런 개념도 물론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죠. 그 무인양품의 제품들을 보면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굉장히 미니멀하다, 제품이. 그리고 담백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 느낌이 있죠. 예, 예.
그런데 에, 무인양품은 그렇게 미니멀하고 담백한 제품을 만들려고 했을까요?
뭐 그렇지 않겠어요?
예.
<laughs>
사실은 그것이 바로 정체성이 된 결과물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물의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우리는 어떤 브랜드를 얘기할 때. 무인양품에서 하는 discover한 말들은 고유성에 대한 이야기밖에 사실은 없었어요.
음, 음,
그 미니멀한 것들은 결과물이었을 뿐이라는 거죠.
음.
그럼 무인양품은 그 고유성에 해당하는 말을 어떤 말을 했는가라고 보면 이것으로 충분한가라고 하는 그 노자사상, 장자사상에 비유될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쏟아냈어요.
음, 노장사상.
예.
어떤 의미에서 <laughs> 노장사상을?
그러니까 이것으로 충분한가라는 어떤 디자인을 하나 하고 상품 기획을 했을 때 그 담당자들에게 질문을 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인양품에서 일 년에 백 개의 상품을 출시하면 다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요. 중요한 제품에 한해서만 그 담당자들에게 이것으로 충분한가요?
음. 음.
예, 라는 질문을 하고 그 충분한 것에 대해서 좀 오버하거나 이런 것들은 덜어내고 부족한 것은 채우는 과정을 거치는 자기들만의 고유한 방법으로 디자인 행위를 하다 보니 실제적으로 나중에 나온 것들은 불필요한 것들이 제거된 상태가 나왔더라.
음. 음. 음.
그래서 사람들 눈에 미니멀하게 보여진 거죠.
음. 음.
그래서 우리는 결과물을 가지고서 판단하는 것보다 실제 디자인 행위와 같이 이 과정을 가지고 판단하는 행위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한국인들에게 이제 디자인 그러면 예쁜 모양이라는 단어가 너무 각인되어 있어서 이것을 변화시키는 것은 너무 어렵다.
음, 그렇죠. 음.
그거보다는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내서 그 새로운 단어로 디자인을 대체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는 decreation이라는 단어를 만들고 예, 그 관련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 음, decreation. 음. 음.
아이패드가 등장할 때 노트북과 넷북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리고 아이패드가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이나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 아이패드는 키보드도 없잖아. 노트북은 일하기도 되게 좋고 넷북은 씨피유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값이 저렴해. 그래서 사람들이 노트북 안 사는 사람들이 넷북을 사지 아이패드는 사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딱 두 달 만에 완전히 시장이 바뀌었습니다.
음.
아이패드가 어마무시하게 팔린 거예요. 근데 아이패드는 스티브 잡스가 처음부터 컨셉을 만든 게 아니에요.
음.
미국의 그 연구소 중에 삼 대 연구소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제록스 파크 연구소예요. 네. 그 회사에 마크 와이저라고 하는 사람이 천구백구십 년대에 ubiquitous computing이라는 하나의 신개념을 내놨어요.
음.
그때 사람들이 굉장히 열광했죠. 그 마크 와이저는 이러한 노-, 그 유비쿼터스 논문을 쓰고 나서 실제로 디바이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파크패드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음.
그런데 이 파크패드는 당시에 기술의 한계가 있어서 상품화시키지는 못했어요.
음.
애플은 이 개념을 인문학적으로 제대로 해석을 했죠. 당시에 전자기기의 절대 강자였던 소니는 이것을 기술적으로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는 ubiquitous computing의 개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제품이 작아져야 돼. 그리고 무선이어야 돼. 그래서 무선 기술과 부품을 작게 하는 데 집중을 했죠. 그래서 소니가 잘하는 경박 단소의 기술에 집중을 했습니다.
음.
근데 이 ubiquitous computing의 개념은 굉장히 인문학적이었다는 거예요. 애플은 이것을 구현하기 위해서 무선 인터넷 기술은 저 타 전문 기업에서 해주고 있으니 우리는 터치스크린 기술에 집중한다.
음.
그래서 터치스크린 기술에 집중하면 이런 거죠. 지금까지 컴퓨터들은 내가 컴퓨터를 하려고 하면 컴퓨터 앞에 앉아야 되고 마우스로 버튼을 눌러야 되고 키보드로 명령을 입력해야 되잖아요. 이것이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기계와 사람, 컴퓨터와 사람 간의 인터페이스인가요? 기계와 기계의 인터페이스잖아요. 어떤 명령을 집어넣으면 해주고 하는. 근데 ubiquitous computing의 개념은 진짜로 기계와 사람 간의 인터페이스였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이패드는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난 컴퓨터 앞에 가지 않을래.
음.
난 그냥 침대에 누워서 이 디바이스를 쓸 거야 라는 제품을 만들어낸 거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 ubiquitous computing이라는 개념에 부합되는 첫 번째 제품이 아이패드였던 거예요.
음. 제품이 아니라 뭐 또 다른 걸 디자인할 수도 있잖아요. 뭐, 뭐 세계관을 디자인한다든지. 예.
아, 네. 그 세계관은 내가 만든 상품을 사람들에게 그 알리는 과정에서 사람들이 에게 부여받는 겁니다.
음.
그런데 부여받기 위해서는 내 세계관이 무엇인지를 먼저 밝히는 게 중요해요.
음.
그래서 남들도 그 세계관을 그렇게 인정해주는 과정이 있는 거죠.
음. 음.
세계관을 얘기할 때 제가 드는 사례가 그 마블 사례나 이제 비티에스 사례를 가끔 드는데요. 그러니까 비티에스 사례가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까지의 아이돌 그룹들이 탄생하는 과정을 보면 아이돌 그룹 한 명 한 명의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라고 하는 것을 정의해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보면 아이돌 한 명 한 명의 인생, 삶이 들어가 있는 캐릭터라기보다는 그 부르는 노래, 그리고 그 아이돌 그룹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쪼개놓은 듯한 세계관을 보여줘요. 근데 비티에스 세계관이 달랐다는 거예요.
음.
비티에스의 세계관은 그 한 명 한 명의 캐릭터가 살아온 그 인생을 담은 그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스토리를 세계관으로 발전시켜 놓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억지로 세계관을 만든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말하고자 하는 세계관을 시-, 실제로 잘 포장하고 상품화시켜서 세상에 내어놓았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세계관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티에스가 등장한 이후에 그 어떤 그 아이돌 그룹이 등장할 때는 세계관을 굉장히 음. 포장된 형태로 더 세밀하게 해서 내놓는 경향을 많이 보게 됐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관 사례 중에 마블 세계관이 굉장히 좋은 세계관이죠.
예.
한 명 한 명의 그 주인공들이 캐릭터를 가지고 있고 그들이 살아온 역사, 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들이 어떠한 과정에서 생겨나게 됐고 그 능력들을 부여받아서 어려서부터 성장해오는 과정 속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졌고 등등의 과정들이 버무려져 있죠. 그래서 그 한 명의 캐릭터가 가진 세계관을 우리가 공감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음. 그렇게 공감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세계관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음. 만약에 그러한 공감하게끔 하는 과정에 대한 장치가 없었다면 우리는 그 캐릭터들에 대한 세계관을 받아들이는데 굉장히 어색했을 거예요.
음. 이제 세계관을 디자인한 사례까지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사실은 디자인의 끝판왕은 한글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예, 이제 그런 점에서 또 우리 어, 공장장님이 또 세종대왕에 대해서 연구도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한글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렇죠. 네. 아, 세종실록에 있는 내용들을 좀 이야기 드리면, 도끼 자루에 구멍이 네모나게 뚫려 있는데 동그란 그 자루를 꼽는다는 표현이 나와요.
음.
근데 이 표현은 뭐냐면 어, 우리나라에서 당시에 쓰고 있었던 말이 한자라는 거예요. 그 한자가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는 말과 다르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 표현하기에 좀 맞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그렇게 도끼자루와 도끼 구멍을 가지고서 얘기를 한 표현이 실록에 있습니다. 음. 좀 아름다운 표현 같지 않나요?
네.
네. 그리고 세종 이도가 억지로 만들지 않았다는 얘기를 훈민정음 해례본 어제 서문, 그러니까 창제자의 말에 써놨어요. 음. 이기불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나는 세상의 이치를 따랐을 뿐이다 라는 말을 써놨어요.
음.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는 둘이 아니다.
음.
하나밖에 없다. 그 하나의 이치를 따라서 나는 만들은 거지 억지로 만들어낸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써있고, 그리고 제가 훈민정음 해례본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단어가 뜻정이라는 단어예요.
음. 음.
나란 말씀이 둥국과 달라 제 뜻을 펼치지 못하니 라고 했을 때 제 뜻을 펼치지 못하는 그 뜻이라는 단어에 해당하는 단어가 바로 정이라는 단어예요.
음.
우리 초코파이 정자하고 같죠.
아, 네.
정이 품고 있는 말이 뭐냐면 한이라는 단어예요.
음.
그러니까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제 뜻을 펼치지 못할 정도의 한이 가슴속에, 백성의 가슴에 쌓여 있었다.
음.
그 한을 풀어내는 게 정이다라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나는 그 한을 풀어내는 정을 선물하고 싶었고 그 선물하고 싶었던 그 결과물이 훈민정음이다. 음. 세종실록을 공부하면서 뜻정이라는 그 단어가 저에게 굉장히 많이 와닿았었습니다.
음. 디자인 측면에서 한글은 어때요?
디자인 측면에서 한글은 그 세종실록에는 자수간요라는 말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어요. 자수간요는 글자 수는 몇 개 안 되지만 조선 사람의 말을 다 문자로 써낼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음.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당시 조선이 쓰고 있던 문자가 한자였는데 한자는 모든 글자를 하나씩 외워서 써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한글은 몇 개 안 되는 그 문자로 조합만 하면서 말을 다 표현할 수 있다. 어, 당시로서 굉장히 혁명적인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당시로서가 아니라 지금 봐도 놀랍죠, 사실은.
그렇죠.
예, 왜냐면 우리가 이제 표의 문자면 이제 밭전자 같으면 밭을 그리잖아요.
네.
<laughs> 그, 그 모든 표의 문자를 하나하나 외우는 게 이제 보통 일이 아닌데, 표음 문자는 우리가 이제 알파벳, 알파벳은 어쨌든 그냥 쭉 에이비씨디 나열만 하는데, 한글은 이렇게 배치에 따라서 또 음이 달라지잖아요.
네. 네. 그쵸.
예, 그러니까 더 작은 가나다라를 가지고 더 많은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장점, 그 놀라운 생각이죠.
네.
예, 어디다가 배치를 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발음이 된다는 게 놀라운 생각이죠, 사실은.
그쵸.
그 한글을 만들려고 했, 생각한 자체가 놀랍거든요. 소리를 어떻게 디자인할 생각을 했는지 그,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놀라운데, 그런 생각을 어쨌든 왕이 했겠죠. 세종대왕이 했겠죠.
네.
예, 그러면 그 세종대왕이 가지고 있던 뭐 세계관 내지는 그, 그분이 그런 창의성을 갖게 된 뭐 성품이라든지 뭐 자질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한글은, 훈민정음은 어느 날 뚝딱 만들어졌다, 어느 날 이걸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거라고 저는 봐요.
음,
그 이유는 세종이 가지고 있는 세계관을 이야기 드리면 충분히 납득하실 겁니다.
음,
세계관이란 단어를 먼저 설명드려야 돼요. 나세자에 경계계자에 볼관자를 씁니다. 내가 본 것을 경계 지은 것, 또는 내가 경계 지은 것, 음. 내가 세상을 볼 때 보는 관점, 이런 것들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세종 이도가 보았던 관점은 무엇인가? 세상을 보았던 왕으로서. 음. 그리고 세종 이도가 경계 지으려 했던 것은 무엇인가를 먼저 설명드리면, 아, 한글이 어느 날 뚝딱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왕이 될 때부터 이런 결과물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것을 추론해 볼 수 있게 돼요.
음,
세종은 왕이 되던 날 첫 취임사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시인발정이라는 말을 해요.
음.
시인발정은 그 중국의 맹자라고 하는 사람이 했던 발정시인이라는 말을 비틀어 놓은 거예요.
음.
자, 발정시인을 먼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발정시인은 발정, 제도를 만들어서 백성에게 내리면 그것이 시인하는 것이다.
음.
당시 유교사회에서는 인, 인이라고 하는 것을 베푸는 것을 최고의 덕목으로 삼았어요.
음.
그래서 제도를 만들어 내리는 것이 바로 백성에게 잘하는 것이다. 정치가.
음.
그런데 이것은 중국에만 해당됐다라고 세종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음.
중국, 중국은 땅덩어리가 넓어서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물어보고 제도를 만들면 만들어낼 수가 없다.
음.
그래서 먼저 제도를 만들어 놓고 사용하는 중간에 조정하는 것이 중국에 맞다. 그런데 조선이란 나라는 말을 빨리 달리면 서울에서 북쪽, 서울에서 남쪽까지 하루만 해도 갔다 올 수 있는 정도가 된다. 그런 나라에서 제도를 먼저 만드는 것이 맞는 것인가?
음.
시인, 사람들에게 인이 무엇인지를 물어보고 그리고 발정, 제도를 만드는 것이 조선에 맞는 것이다.
음.
그래서 세종의 세계관을 볼 수 있는 가장 명확하고 또렷한 단어가 바로 시인발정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시인발정이라는 세계관을 가지고서 정치를 했던 거예요.
음.
그렇게 정치를 하다 보니 조선의 백성들이 문자를 몰라서, 예를 들어 보면 자기가 어떤 죄를 지어서 판결을 받았는데 그 자기가 글자를 모르니까 죄명도 모르고 몇 대를 맞아야 하는지도 알 수 없고 등등의 불합리한 것들을 많이 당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음.
그리고 그 전투를 하는데 그 소대장급들이 글을 모르니까 전술을 <laughs> 펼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한 과정에서 그 조선과 중국, 중국은 다르다. 그러면 조선에 맞는 문자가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죠. 그래서 그 결과로서 만들어졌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조선과 중국은 다르니까 우리가 중국의 문자를 쓸 필요는 없다. 뭐 이렇게.
그렇죠. 근데 이러한 생각을 했던 왕이었다는 게 저는 정말 대단한 거예요. 당시 중국이라고 하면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나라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그 조선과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했고, 왕으로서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한, 네, 문자를 몰라서 당해야 하는 그 고통, 그리고 전장에서 전술을 못하는 그 어려움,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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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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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글이라고 하는 결과물이 탄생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자기 주시가, 그러니까 자기 세계관, 서사에 해당하죠.
음. 음.
그것이 결과물로서 훈민정음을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자기 주시가 명확했기 때문에 예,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음. 음. 음.
네, 오늘 공장장님 모시고 이제 디자인에 대한 새로운 개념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애플 제품, 제품으로서의 디자인, 그리고 비티에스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마블도 말씀하셨고, 아, 그리고 이제 디자인의 끝판왕 한글, 세종대왕을 이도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도와 관련된 뭐 책을 이번에 준비하셨다고 제가 얘기 들-, 들었는데요.
네.
네.
예, 오월 십오일 날 이도 다이어리라는 책을 출판합니다.
음.
오월 십오일은 이도의 생일이에요.
아, 세종대왕의 생, 생신이시네요.
예. 그래서 오늘날 스승의 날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도의 생일에서 따왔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이도의 생일날 이도에게 선물을 주고 싶은 마음으로 출판을 하는 날짜로 정했고요.
음. 음.
제가 이 세종 이도를 알아오기 시작한 것은 이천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요. 그래서 십일 년 됐죠. 처음으로 세종실록을 읽고 같이 공부했어요. 세종사랑방이라고 하는 모임에서. 그 모임도 지금 십일 년 됐는데, 그 처음 읽었던 날, 아, 어우, 저에겐 충격이었어요. 음. 이도의 대화법이 지금 현재에 비교해서도 하나도 손색이 없는 거예요.
음.
과거 사람들의 대화가 아니었더라고요.
음.
저는 디자이너잖아요. 근데 디자이너는 그 새로움을 만들 때 하는 특유의 그 문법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도가 그런 문법을 쓰고 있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세종이 삼십삼 년간 왕이었는데 이것을 서른세 편의 글로 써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이 년 써서 총 십일 년 만에 예, 세상에 내놓게 됐어요.
음. 네.
사람들이 저에게 얘기하는 게 무례하다. 어떻게 대왕 세종의 이름을 책 표지에다가 그렇게 이도라고 쓸 수 있느냐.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일기라고 써야지 왜 다이어리라고 쓰냐. 한글을 만드신 분인데.
그, 그러네요. 그리고 또.
예, 아마 그 책을 보시면 내용이 그 무례하지 않았구나.
음.
디자이너는 형식과 문법을 파괴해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고 그 질서에서 사람들이 살아가게 하고 편안하게 하고 익숙하게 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음.
세종이 만들었던 시대의 문법과 지금의 문법 형식은 다르잖아요. 그러면 현대인의 문법에 맞게, 현대인의 형식에 맞게 그것을 전하면 그 세종실록에 있던 옛날 문법에도 친숙하게 되는 사람이 생겨나잖아요. 네, 그것이 제가 세종을 이도로 표현하고 일기를 다이어리로 표현하고 영어까지 써놓은 이유입니다.
음. 오늘 공장장님 모시고, 예, 디자인의 개념서부터 우리 이도에 대한 이야기까지, 예, 좋은 말씀 너무 많이 주셨는데요.
네. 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